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닥 인테리어 이 탄을 가져왔습니다. 공간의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마루 패턴 시공법에 따른 현장 사례들을 가져왔어요. 헤링본과 쉐브론이 그 방법인데요. 둘의 차이점부터 알아보죠. 헤링본은 직사각형의 마루재를 서로 끝부분이 맞물리게 교차해 놓은 패턴이에요. 쉐브론은 마루 제작 단계부터 직사각형이 아닌 평행사변형으로 만들어서 나와요. 덕분에 끝이 딱 맞물려 정확한 V자 무늬를 보여주죠. 일자 마루에서 벗어난 패턴이 참 재밌죠? 먼저 헤링본이 시공된 모습입니다. 클래식 취향을 가진 고객님답게 중후한 컬러의 가구가 돋보이는 집입니다. 짙은 그린, 블루 컬러와 함께 공간의 깊이를 더해주기 위해 어두운 톤의 마루를 선택했고요. 헤링본 시공을 해서 화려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한층 밝은 베이지 톤의 강마루입니다. 나무 질감이 살아있는 마루를 헤링본으로 시공하니 무늬와 배열이 더욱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나뭇결 때문에 부드러우면서도 차분하고 또 패턴으로 만들어진 규칙적인 리듬감이 참 재미있네요. 산뜻한 민트색의 주방 타일과도 잘 어울립니다. 연한 나뭇결의 강마루를 시공한 사례입니다. 연한 색의 마루로 헤링본 시공을 하니 부드러우면서도 단조롭지 않은 바탕이 되어서 다양한 가구와 소품의 컬러가 돋보입니다. 이 집은 벽의 일부도 헤링본 마루로 시공을 해서 조형미를 주었는데요. 사선으로 올라가는 이곳은 고양이의 놀이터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쉐브론으로 시공된 마루를 보여드릴게요. 나무의 질감을 사랑하는 고객님의 집입니다. 흰 벽, 흰 천정과 대비된 짙은 색의 마루를 선택하고 가구도 마루도 나뭇결의 존재감이 한껏 드러나도록 했습니다. 쉐브론 시공을 통해서 공간의 유쾌함이 극대화됐어요. 같은 컬러의 마루도 패턴에 따라 다른 느낌을 주는 것 확인하셨나요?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집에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